안녕하세요. 아리랑농부입니다. 2021년 11월 24일이네요. 어제는 날씨가 쌀쌀했죠. 오늘도 공기가 조금 차갑네요. 바람은 없어요. 오늘 바람은 없는데, 와, 구름 위에서 또 뜨네요. 육안으로 봐서는 저기가 뭐랄까 구름 사이에 뜨는 빛이 후광으로 비치는 아주 멋져요. 근데 이게 화면에는 그게 안 담아지는 것 같아요. 7시 15분 정도 됐는데, 바닷가 바로 수평선 위에 바로 위에가 거의 구름이 많이 끼어 있네요. 저기가 구름이 없은 날이 없나? 육안으로는 보기가 참 좋아요. 근데 화면에는 그게 안 담아지는 것 같습니다. 하늘이 아주 맑아요. 근데 수평선 위에만 저렇게 구름이 산처럼 있네요. 산 위에가 소나무가 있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할 정도로 구름이 조금 많네요. 저기 위에서 뜨려면 한참 걸리려나? 조금 기다려야 되겠네요. 구름 사이에서 구름 위로 어서 어서 올라와라.
오늘은 제가 너무 일찍 일어났어요. 일찍 몇 시에 일어났을까요? 해돋이가 오늘 색다른 해돋이가 뜨고 있어요. 색다른 해가 뜨고 있어요. 똑같은 해인데 배경이 다르답니다. 배경이. 이제 해를 육안으로는 볼 수 없고 화면에서 보여야 되겠네요. 우차, 차, 영차, 영차 위로 올라오네요. 절반. 해돋이 찍느라고 한 4분 있으니까 발이 시려워요. 해돋이 찍는 시간이 5분이나 됐네요. 아, 구름 위에서 올라오니까 구름을 저기를 다 벗어날 때까지 기다렸다가는 너무 오래 걸릴 것 같네요. 다시 구름 속으로 들어갔어요. 아, 해돋이가 너무 시간이 너무 많이 오래 걸렸네요. 세상에나 6분이나 지났어요. 이렇게 7분 가까이 해돋이를 찍었네요. 오늘도 해돋이를 보시면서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. 안녕.